자, 지금부터 할 거는 어, 우리 책에는 없고 이제 기하벡터 책에 있는 내용이니까 그냥 칠판 보면서 들으시면 돼요. 뭐 엄밀하게 말하면 이제 이건 뭐 미적분 이에 안 나온다. 하지만 어, 우리가 미분법을 하는 마당에 요걸 빼놓고 한다는 건 구구단을 배우는데 구 단까지 안 하고 칠 단까지만 하고 어, 끝내는 거랑 뭐 거의 비슷한 거라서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하고 갈게요. 음함수의 정의 먼저 나와 있어요. 음함수의 정의. 에, x의 함수 y가 방정식 요런 꼴로 주어져 있으면 음함수라고 한다라고 하는데, 음함수라고 하는 건 한마디로 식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야. 에프엑스와이 이게 무슨 뜻이죠? 이변수식이라는 뜻이에요. 변수가 x도 변수고 y도 변수다 이런 뜻이에요. 어, 우리가 에프엑스 해놓고 x 더하기 y 하면 얘는 에프엑스니까 변수가 x만 변수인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럼 변수가 아닌 다른 문자는 상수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에프일은 뭐냐라고 물어보면 에프일은 일 더하기 y다 라고 대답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미지의 상수라고 한단 말이지. 오케이? 우리 보통 미지수라고 하면은 미지의 변수 미지수라 그래요. 오케이? 미지수 x에 대한 방정식 하면 그 변수야. 오케이? 어. 그럼 얘는 그냥 미지의 상수, 모르는 상수. 하지만 고정되어 있는 수. 근데 f의 x, y라고 하면 이걸 x 더하기 y라고 하면 이 함수 자체는 x값과 y값이 둘 다 있어야만 정의가 되는 거야. 그럼 이 상태에서는 에프일은 이라고 하는 질문 자체가 틀린 질문이에요. 어, 뭐 에프일? 변수 두 개인데 왜 한 개만 줘? 뭐 이렇게 주는 건 상관, 에프일, y는 뭐냐? 아, 일 플러스 y다. 이렇게 대답할 수는 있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죠? 변수가 두 개인 식이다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 에프엑스 이퀄 영하고 틀리죠. 오케이? 모든 함수는 전부 다 이런 꼴로 만들 수가 있어. y는 x제곱이 있으면 얘를 y를 이리로 넘겨가지고 x제곱 빼기 y는 영이잖아요. 그치? 그럼 이거를 여기를 fx, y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다른 방법도 있어요. x제곱을 이리로 넘겨가지고 y 마이너스 x제곱 이퀄 영이라고 하면 요 놈을 f의 x, y다 라고 해도 전혀 무방해요. 왜냐면 f라고 하는 건 이름이니까. 단지 just 그냥 이름이란 말이지. 물론 이것도 이거고 이것도 이거라고 하면 오류가 있겠지, 그쵸? 요거를 이렇게 미리 정의를 했으면 얘는 이름을 바꿔서 뭐 g의 x, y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겠죠. 어, 모든 xy 관계식은 전부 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것 중에서 어, 이런 것도 음함수다? 좀 그렇게 한데 이런 이런 거 주로 음함수라고 해요. 이런 거. 이렇게.
용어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음함수의 미분법. 자, 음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이것을 양변을 x에서 미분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요거를 이제 음함수를 미분한다고 하는 건데 사실은 합성함수의 미분법하고 똑같아요. 오케이? 어떻게 한다고? 우리가 dy dx를 구할 거면 그냥 x로 미분해. 대신 여기 y 파트는 x로 미분을 바로 못하니까 일단 y로 미분하고 dy dx를 곱해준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를 x로 미분할 때는 여기를 먼저 y로 미분한 다음에 dy dx를 곱해줘. 여기는 x로 미분하면 일 된다. 그러면 dy dx는 어떻게 된다? 이와이 더하기 이를 이렇게 넘겨버리면 된다는 거지. 오케이? 이해되니? 사실 이렇게 단순하진 않아요. 단순하진 않고. 요거는 아까 했던 거랑 방금 했던 거랑 같은 방법 해주면 되는데 요거 한번 해보자고. 요거 요거 미분 한번 해볼게요. 잘 봐. dy dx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냥 x로 미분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x제곱 x로 미분하면 이엑스 빼기 xy는 어떻게 미분하지? xy는 이렇게 미분해요. x와 y의 곱이야. 곱이니까 곱함수의 미분법을 쓰는 거야. 곱함수의 미분법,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y를 x로 미분하면 뭐라고? dy dx인 거죠. 그렇죠? 오케이. 그 다음에 y제곱을 x로 미분하면 이와이 곱하 여기까지가 y로 미분한 거죠. 그 다음에 dy dx 이렇게 해주는 거죠. 일은 x로 미분하면 영이죠. 이렇게 합니다. 자, 정리합니다. dy dx로 묶어주는 거야. 여기 앞에 마이너스 x 있죠, 그쵸? 여기 이와이 있죠. 나머지는 넘겨버려. 이엑스 마이너스 y잖아. 넘겨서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y 해주는 거지. 그러므로 dy dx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와이분의 이엑스 더하기 y가 된다. 모양이 안 이쁘죠? x 마이너스 이와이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y 이렇게 써주는 거죠. 뒤에다 하나만 써주면 완벽하죠. 단! 아주 상식적인 거. 분모는 영이 아니다. 요걸 뭐 우리가 음함수의 미분법이라고 하지만, 오케이? 결과적으로는 그냥 미분하는 거예요. 합성함수의 미분법인 거죠. 오케이? 뭐 결론 자체는 이거죠. 음함수의 미분에서는 yn승을 우리가 x로 미분할 때는 n 곱하기 y n 마이너스 일승 곱하기 dy dx를 해준다라고 하는 게 음함수의 미분법이라고 하지만 사실 합성함수의 미분법하고 다를 게 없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dy dx를 그냥 그대로 써주고 마치 우리가 dy dx에 대한 방정식을 푸는 것처럼 이렇게 변형해주면은 문제없이 할 수 있다. 자, dy dx 도함수인데요. x좌표, y좌표가 둘 다 필요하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둘 다 있어야지만 우리가 도함수를 구할 수가 있다. 할 수 있겠니? 자, 요거 밑에 있는 문제 지금 한번 칠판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어, 삼 번, 사 번만 해보세요. 아니다. 삼 번, 사 번하고 삼 번하고 사 번하고 요거까지만 해보세요. 답은 이따 불러드릴게요.